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검색식 회원님들 검색식 종목들 찾아보고 숙제 제출하세요. 25분에 뵙겠습니다. 예, 숨은 모험부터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거 패스. 패스. 패스할 건 다 패스합니다. 분봉. 네, 다 패스. 세력 1. 네, BP도 오늘 급반등하고 종가 여기서 마무리 되어 주고 있네요. 물량 소화는 끝냈습니다. 윗꼬리 달면서 여기 물려있던 개미들 물량 다 던졌을 거고, 종가 이쁘게 마무리했으니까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 이어가면서 네, 매집봉 상단 돌파하고 1차 파동 만들어주겠죠. 포인트 잘 잡으시고요. 네, 쭉 넘깁니다. 종목들 많이 걸어주지만 여기서 골라내야 돼요. 골라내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숨은 보물찾기입니다. 검색식은 시장에서 움직였던 대부분의 종목들을 잡아주지만 그런 종목들 중에서 알짜배기 종목을 찾아서 매매를 해야겠죠. 네, PN풍년 오늘 종가 이쁘게 마무리하죠. 매집박스권 상단지에 모두 돌파하고 이제 1차 파동 이후에 파동 나올 겁니다 하고 올라오긴 올라왔죠. 네, 올라오고 이제는 추가적인 상승 파동까지 나와줘야 됩니다. 네, 보물찾기가 재밌어요. 찾아보면 지금 이제 한 5개월째 이제 접어들고 있다 보니까 6개월 다 돼가는 부분인데, 자고 그러다 보면 차트에 대부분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그죠? 대부분 기록이 되어 있어요. 네, 비피도도 종가 이쁘게 마무리 했고요. 물량 소화 끝나고 이제 올려주겠죠. 설명드렸었죠. 요거는 세보 MEC 같은 경우 2차 파동 만들고 돌파기하고 다시 반등해주면서 거래량을 상당히 많이 터뜨렸습니다. 물량 소화 캔들이에요. 물량 소화 요거 다 끝내고 다시 반등에 나갈 수 있지만 주린이 분들은 패스. 나는 3차 파동 한번 볼 거야 라는 분들은 연습해 보시고. 신세계건설 이때 재무가 안 좋았네요. 부채 비율 엄청 높다. 2000%. 과거 이력을 좀 봅시다. 연봉, 시총도 한번 체크하고, 좀 차트가 애매합니다. 바닥 기고 있다가 네, 완전히 바닥까지 내려오진 않았는데 여기 코로나 낙폭대 지점까지는 지금 하향 이탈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관심 종목 추가해놨는 건설주들이 좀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이런 기업은 패스, 감자 이력은 패스, 이런 것들도 패스, 기업 합병 분할했던 물적 분할하는 회사들은 패스. 위즈컴 오늘 관심 종목 추가했죠. 네, 요거 단타도 한번 가능했던 부분들 만들어 줬고, 요거는 이제 앞으로 지켜볼 겁니다. 네, 이제 메모만 해놨습니다. 가격 변화선은 추후에 그을 거고요. 최황 돌파, 성도 ENG 오늘 급등하면서 이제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고, 매집봉 최고 상단 지점이 요 지점이에요. 그리고 1차 파동 만들었고, 요거 이제 돌파해 나가면서 선 그어놨죠. 돌파해 나가면서 1차 파동 고점에 물량 소화하고 2차 파동 만들면서 심한 낙폭 이후에 상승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상당한 골파기를 하고 상승해주는 이런 종목의 추세로 만들어줄 겁니다. 네, PM풍년 설명드렸고요. BP도 설명드렸고, 이런 다 패스. 네, 많은 종목이 걸리지만 잡주들, 고점에 있는 종목들, 재무 쓰레기 기업들은 다 걸러내야 됩니다. 최소한의 종목들을 걸어주기 때문에 여기서 뭐 코스피, 코스닥 뭐 2350개 다 못 보니까 이런 종목들로 골라내면 돼요. 골라내는데 뭐 얼마 안 걸리죠. 네, 저도 이렇게 보면서 금방금방 넘기죠. 여러분들도 이제 나중에 넘기면 이제 포인트 잡아가지고 매매할 종목들, 네, 보는데 뭐 얼마 안 걸려요. 5분? 네, 5분 하면 끝납니다. 이런 거는 매매하지 말고요. 단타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체크하세요. 네, RF텍. RF텍은 현재 아직 매집 거래량이 좀 많이 부족하고요. 네, 한참 좀 걸릴 것 같아요. 좀 기다릴게요. 요거는. 네, 우성, 네, 바닥에서 반등해주고 있고요. 요거 상승 장악형 캔들 출현했었고, 요거 1차 파동 만들고 또 심하게 내릴 것 같죠. 성도 ENG처럼 이렇게 계단식 하락 패턴 만들고 골파기하고 좀 올려줄 수 있는 바닥 지점에서 신호검색기가 출현했습니다. 흔들고 있어요. 파동 나오겠죠. 네, 포인트 잘 잡아서 저점 매수 타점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파동 나올 겁니다.
저장해 놓을게요. 바이오톡스텍도 네, 바닥에서 지금 추세가 바뀌고 있죠. 이런 추세로 바뀌고 있는 부분이고, 하락 추세에서 지금 신용들 털어내고 있는 과정이에요. 신용이 현재 6.57%. 이런 매집을 만드니까 신용이 자꾸 들어오니까 신용 털면서 시간 지나면 신용이 털리겠죠. 요거는 신용 C군 최대 9개월입니다. 이때 처음 들어왔을 때 5월달이니까 지금 약 7개월 넘어가고 있고, 내년쯤 되면 다 털립니다. 변곡점 신호검색식. 네, GNC 에너지도 오늘 물량 소화 끝냈어요. 요거 여기까지 종가 여기 마무리 했으니까 추가적인 상승 나올 겁니다. 네, 앞으로 지켜보시죠. 예, 이런 것도 패스. 젠백스도 패스. 그 다음에 단타는 여러분들이 보세요. 예, 단타 걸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체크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예, 매집봉 5% 단타도 여러분들이 보세요. 피봇 2차 저항 보겠습니다. 네, 우리산업홀딩스 네, 조금 흔들다가 조금 반등하면서 망치형 캔들 출현. 요거 3번 변곡점 캔들이 계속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흔들기에서의 망치형 캔들. 그러면 조금 흔들다가 올려줄 수 있는 이런 변곡점 캔들 정도 볼 수 있겠습니다. 바닥에서 추세에서의 변곡점 캔들도 있지만 여기 흔들기에서의 변곡 캔들, 그러니까 요런 파동이, 작은 파동이 나오는 지점에서 요런 망치형 캔들 출현, 상승을 위한 캔들. 바닥에서 나오면 요게 상승을 위한 캔들이죠. 계속 음봉을 만들다가 시가 조금 높이 출발했다가 네, 저가 종가 마이너스 시키고, 요것도 마찬가지. 요거는 종가가 이제 플러스인데도 불구하고 요 음봉인 것은 시가가 높이 출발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고, 이렇게 만들면서 양봉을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지지를 했단 말이에요. 지지하면서 아래 꼬리 달고 아래에서 물량을 매도 치려는 그런 힘을 받고 다시 끌어올렸어요. 그런 의미에서 좋은 타점이 나온다 정도 볼 수 있고, 지금 2차 파동을 만드는 과정에서 내려까면서 바닥에서 다시 끌어올리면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죠. 네, 이런 타점들 스윙 타점입니다.
네, KBG는 조금 낙폭시켰다가 다시 끌어올렸어요. 종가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요런 캔들 형태 있죠. 시가가 낮게 시작했다가 여기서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고가 좀 찍고 이렇게 올리면 시가보다 높이 올라간 양봉 캔들, 역망치형 캔들이 나오면 추세의 변환 시점, 요런 것들이에요. 요런 것들 추세의 변환 시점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종가가 여기보다는 좀 많이 올라간 지점에서 마무리됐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고, 지금 요런 종가들보다 조금 더 높이 올라와 있죠. 요런 종가들보다 윗꼬리 달았는 부분들보다. 그러면 거래량도 없는데 좀 끌어올렸습니다. 그럼 갭 띄워서 상승시켜 줄 수도 있고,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포인트의 캔들입니다. 요런 캔들도 공부하시고요. 네, 다 패스. 네, 피보 2차 저항선까지 패스하고, 3번 변곡점 캔들은 여러분들이 보시고요. 장중에 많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되겠습니다.